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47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447장 이 세상 끝날까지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욥기 15장 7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15장 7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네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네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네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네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네게 작은 것이냐? 어찌하여 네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네 눈을 번뜩거리며 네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네 입을 놀리느냐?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6월의 둘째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복 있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되는 그 엘리바스의 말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산이 있기 전에 가장 먼저 태어난 사람이 너냐? 이렇게 묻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그 최초의 사람은 아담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신화에 나오는 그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에 만들어졌던 존재하는 그런 그 신화적인 인물을 가리키는 겁니다. 만약 욥이 신화적인 인물인 그 최초의 사람이라면 그 하나님과 천상회의, 하나님과 그 천사들의 천상회의에 참석해서 그 오묘한 지혜를 듣고 특별한 지혜를 가졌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욥은 그 신화적인 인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네가 최초의 사람이냐, 네가 신화적인 인물이냐라고 하는 이 엘리바스의 질문에 욥이 할 수 있는 대답은 아니다라는 대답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엘리바스의 질문의 의도는 너 별거 아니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너 그렇게 잘난 사람이 아니다. 대단한 사람이 아니다. 입 다물어라 이런 겁니다. 왜냐하면 욥이 쏟아낸 그 말들이, 욥의 지혜가 오묘하지도 않고 장구한 세월 속에서 축적된 그 지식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최초의 사람이 아니라면, 그 신화적인 인물이 아니라면 욥의 지혜는 제한적이고 특별하지도 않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는 욥에게 네가 아는 지식만큼 나도 알고 네가 경험한 것 이상으로 나도 경험했다. 그러니까 입 다물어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이 엘리바스가 속한 이 지혜자들의 그룹에는 머리가 흰 사람, 또 욥의 아버지보다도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다고 말하면서, 이 전통적으로 지혜라고 하는 것은 그 삶의 오랜 경험 속에서, 옛날에 지혜자 그러면 연로하신 분들, 오늘 본문에도 연로한 이들이 표현되는데 나이가 많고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지혜롭다고 그렇게 여겨지잖아요. 뭐 오늘날도 사실 그런 그 인식들이 있죠. 연세 드신 분들이 그냥 나이만 허투루 잡수신 것이 아니라 그 오랜 경험 속에서 경험이 많은 사람은 지혜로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네가 우리 그룹에 있는, 엘리바스가 말하기를 우리 그룹에 있는 다른 지혜자들보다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니고 경험도 많지도 않은데 어떻게 네가 입을, 죄송해요 이런 표현, 입을 놀릴 수가 있겠네. 지금 이렇게 엘리바스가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지혜자들인 자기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얄팍한 지식으로, 경험으로, 욥이 경험한 그 얄팍한 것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왕왕대고 있다고 지금 엘리바스가 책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 어리석은 자다라고 말하는 거죠. 특별히 엘리바스는 욥의 어리석음을 하나님과 연관시키고 있어요. 욥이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을 거부하고 오히려 계속해서 이 불만을 토로함으로 인해서, 본문의 표현이 재밌는데 하나님께 눈을 부릅뜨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 아주 쉽게 말하면 너 어디다 대고 하나님한테 눈을 부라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바스는 마치 하나님의 대변자인 것처럼 말을 하고 있어요. 욥을 향해서 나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아. 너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하는 것이 어디서 함부로 그렇게 입을 놀리느냐, 그렇게 불평불만을 쏟아내느냐 야단하는 겁니다. 물론 욥이 하나님께 탄식하며 불만을 제기한 것 맞지요. 그런데 그것은 고난당한 자의 이 마지막 호소, 몸부림, 간절함, 이런 것을 표현한 건데, 엘리바스는 욥이 자기의 말과 자기 친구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을 이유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욥을 지금 비난하고 책망하는 겁니다. 또 이제 뿐만 아니라 엘리바스는 인간의 그 보편적인 부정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람이 깨끗한 사람이 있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 이제 여인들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여인 뱃속에서 난 그 사람 누구도 깨끗한 사람이 있느냐? 없다는 거죠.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거든요. 예, 엘리바스의 말이 지금 지극히 맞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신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태어난, 여인에게서 태어난 자 중에 완전한 자가 있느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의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거룩한 자를 부정하다고 하시는, 하늘조차도 부정하다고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물 마시듯 악행을 저지르는 자가 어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느냐. 이게 지금 누굴 지칭하는 거예요? 욥을 향해서 하는 말이에요. 욥을 향해서 물 마시듯 악행을 저지르는 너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겠느냐, 받아주시겠느냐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죄인이고 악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누구도 용납하지 않으신다라는 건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죠. 사람에게서 난 자는, 우리 인간들은 모두 다 부족한 사람 맞아요. 의인은 없습니다. 모두 다 죄인이에요. 우리는 아예 태어나면서부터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그 구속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죠. 우리는 정결할 수 없죠. 그런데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서 우리는 정결하게 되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누구도 용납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이 말은 틀린 이야기란 말입니다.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께 용서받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일밖에 없는데, 엘리바스는 욥에게 너의 의로움을 주장하지 말고 자신의 죄를 알고 회개하라고 촉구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제 엘리바스가 자기 친구들 막 다 이제 언급하면서 나이 많은 사람, 연로한 사람 다 들어가면서 너 이렇게 우리보다 부족한데 회개하라 라고 말을 했는데, 이 엘리바스는 어떻습니까? 엘리바스를 비롯한 이 지혜자들, 엘리바스의 친구들, 당대의 지혜자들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죄가 없나요? 정결한가요? 깨끗한가요? 욥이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거라면 이들에게는 앞으로도 그리고 현재도 고난이 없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이들에게도 고난은 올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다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삶의 그 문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인간인 거예요.
엘리바스가 욥을 향해서 사람에게 온전한 사람, 완전한 사람은 없다. 누구나 다 죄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회개해야 된다. 이 기준은, 이 잣대는 욥에게만 들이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엘리바스 자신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을 해야 되는 그러한 그 기준, 잣대잖아요. 엘리바스 역시 여인에게서 난 부족할 수밖에 없는 사람인 것을 이 엘리바스는 지금 다 자기 자신은 돌아보지 않고 오직 욥에게만 적용을 하면서 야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나 잘해, 이 지금 그 문구가 생각났습니다. 너나 잘해. 우리 뭐 이렇게 얘기하면 너나 잘해, 너 자신을 알라, 우리 이런 말들 쉽게 하는데요. 이게 굉장히 그 부정적인 표현으로 나오기는 그 말이긴 합니다만 우리에게 꼭 성찰해야 할, 기억해야 할 표현인 것은 분명하지 싶습니다. 네가 부족하면 나도 부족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상대방 하는 일이 눈꼴 사납습니까? 내가 하는 일도 상대방이 눈꼴 사나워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상대방이 너무나 교만해 보여요? 겸손하라고 지적하고 싶습니까? 남이 나를 볼 때도 교만해 보일 수 있는 거예요. 내 눈에 들보를 보시기 바랍니다. 남의 눈에 티를 보기 전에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흠이 훨씬 더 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100번 양보해서 너의 흠보다 나의 흠이 좀 적을 수 있지요. 중요한 것은 나 역시도 흠이 있다는 거예요. 너보다 내 흠이 작다 할지라도 내가 흠이 없는 존재가 아니라 나 역시도 흠이 있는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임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너에게 엄격할 거면 나에게도 엄격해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관대할 거면 너에게도 관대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렇게 이 타인과 왕왕거리며 싸움에 지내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도대체 왜 그래? 라고 야단하고 비난하기 전에 나는 정말 잘하고 있는지, 왜 그거를 그렇게밖에 못해? 왜 치우지 않아? 왜 정리하지 않아? 나는 정말 정리를 잘하고 나는 잘 치우는 사람인지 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그 모든 기준을, 너에게 적용하는 기준을 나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해 보십시오. 3초만 내가 말하기 전에 생각해 보면 훨씬 더 우리의 삶은 우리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여러분 관계하는 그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가 훨씬 더 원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 오늘도 살아내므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평화로운 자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자신을 먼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남에게 엄격하게 하면서 야단하면서 비판하면서 책망하면서 큰 소리 내면서 과연 나 자신은 내가 얼마나 그 이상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면 아, 참 나도 별 볼 일 없는 사람인 것을 깨닫게 될 터인데, 우리는 어쩌면 그렇게도 남에게 엄격하고 나에게는 관대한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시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돌아봄으로 이웃에게 관대하게 또 용납하며 사랑하며 평화를 이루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있는 그 자리가 더욱더 사랑스럽고 복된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